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면서 성령 충만한 하루, 은혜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찬송가 368장 주 예수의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우리 찬양 1절과 5절 찬송하면서 하루의 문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은혜 충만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 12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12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어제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거짓 사도들의 속임수에 넘어가서 바울을 공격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은 자신의 약함을 자랑함으로 진정한 그리스도의 일꾼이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었죠. 진정한 그리스도 일꾼으로서 바울이 자랑하는 것은 복음을 위해 고난을 마다하지 않은 연약함을 자랑했습니다. 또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염려하고 애타하는 그런 마음을 갖는 연약함을 자랑했던 것이죠. 자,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자신의 연약함을 한 가지 더 자랑하고 있는데 그것은 그의 육신의 질병이었습니다. 7절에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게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 육체의 질병을 가리켜서 육체의 가시 혹은 사탄의 사자라고 불렀어요. 학자들마다 이것이 무엇인지 의견은 좀 다른데 어떤 사람은 간질병이다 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심각한 안질로 인해 눈병이 와서 시각장애를 일으킨 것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것이든 간에 사도 바울에게 이 연약함은 너무나 고통스러운 것이었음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우리 손에 작은 가시 하나가 박혀도 얼마나 아픕니까? 부어오르고 또 곪기도 하죠. 그런데 예리한 나무 조각이 몸속에 계속 박혀 있다면 얼마나 힘들고 아프겠어요? 만약 바울이 이 질병을 단지 이처럼 자신을 찌르는 사탄의 가시로만 여기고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고 불평하고만 살았다면 그는 결코 주의 일꾼으로 쓰임받지 못했을 거예요. 처음에 바울은 이것이 사탄의 가시인 줄 알고 이 가지를 제거해달라고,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죽을 각오로 크게 세 번을 작정하여 기도했죠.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의 응답은 무엇이었습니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응답을 세 번 듣고 보니 이 질병은 더 이상 사탄의 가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하는 게 깨달아지게 되더라는 것이죠. 7절에 보시니까 내 육체의 가시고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그렇게 되어 있죠. 누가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이 질병을 사탄이 준 사탄의 사자다라고 생각할 때는 빨리 없어져야 할 질병이다, 또 이겨야 할 질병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생각하니 하나님이 왜 이 선물을 주셨을까 생각하게 되고, 그렇게 생각해 보니 원인이 있는 걸 깨달았죠. 자신이 너무 많은 은사와 영적 체험과 계시를 받았기 때문에 이것으로 인해서 너무나도 자만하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경계하도록 하기 위해 이것을 선물로 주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그래서 7절에 두 번 반복되는 게 뭐예요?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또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면서 자신의 교만을 경계하기 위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바울이 자신이 경험했던 신비한 체험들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1절로 4절까지의 그의 간증을 한번 들어보세요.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아멘. 여러분, 여기서 14년 전에 저 셋째 하늘에 올라간 이 사람 누굽니까? 이 바울 자신을 말하는 거예요. 한평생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꿈속에라도 예수님을 배운다면 우리는 아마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천국에까지 가서 천상의 언어로 이야기하는 것까지 듣고 내려왔잖아요. 너무나도 황홀한 순간을 경험한 것입니다. 우리 같으면 바로 사람들에게 이걸 자랑하고 사람들이 여기저기 간증해달라고 막 집회에 참여해달라고 요청할 것이고, 그렇게 사람들의 막 박수를 받으면 점점 교만해지게 될 텐데, 바울은 단 한 번도 이 신령한 체험을 예수님의 십자가보다 앞세워 간증한 적이 없어요. 처음에는 바울도 이러한 신비 체험들을 자랑하고 은사들 간증도 했을 거예요. 그럴 때마다 그에게 질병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아니 당신의 질병이나 고치시오 하고 못 믿어하는 것이죠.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런 신비 체험으로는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없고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와 성령의 능력만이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는 그 다음부터는 이런 어떤 영적 체험이나 은사도 앞세우지 않고 오직 겸손히 십자가만 자랑하고 십자가 위에 예수님만 증거했던 것이죠.
여러분, 옛날에 타이타닉호가 왜 침몰한 줄 아십니까? 당시 타이타닉호가 첫 항해를 시작하기 전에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했대요. 이 배는 하나님도 침몰시킬 수 없을 거야. 그런데 바로 그 교만 때문에 눈앞에 있던 빙산과 충돌에 적극적으로 대처하지 못했고 결국 침몰하게 된 것이죠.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은사를 가지고 수많은 영적 체험들을 가지고 있다면 그는 교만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 교만으로 인해 영적 긴장감을 잃어버리면 방심한 틈을 타고 마귀가 들어와서 우리의 영혼의 배를 침몰시키고 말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영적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질병의 고통을 주셨고 또 많은 환난을 겪게도 하신 것이죠. 만일 오늘 내가 당하는 환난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라고 믿는다면 그분은 모든 교만을 꺾고 자신이 가진 은사와 달란트로 하나님을 위해 진실되게 사용하는 일꾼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영적으로 침몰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계속 주님을 의지하며 겸손히 주님의 인도함을 받기 원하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계속해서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복을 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연약함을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지금 어떤 연약함이 여러분들을 괴롭히십니까? 그렇다면 아하, 하나님이 내게 선물 주시는구나. 더 큰 복을 주시기 위해 먼저 작은 선물 주셨구나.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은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그러한 연약함을 선물로 주시고 더 큰 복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바울은 은사도 많고 신비한 영적 체험도 있었지만 겸손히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를 너무 사랑하셔서 주신 육체의 질병, 연약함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내세우며 주님의 도움을 구할 때 주님은 능력으로 임하셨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연약해질 때마다 더욱 영적으로는 강한 자가 되어 사명을 감당했던 것이죠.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9절에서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아멘. 내가 약해져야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깨달은 것이죠.
내가 약해져야 하나님의 강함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경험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연약함을 자랑할 수 있어야 돼요. 감추려고만 하지 마시고 나의 연약함 속에 이걸 주님 앞에 드러낼 때 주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나의 연약함, 부족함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진짜 문제는 우리가 얼마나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주님만을 의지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얼마나 주님 앞에 겸손히 자신을 드리며 간절히 기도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과 강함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연약함을 자랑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머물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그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강함이 그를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약점이다, 나의 약함이다 생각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의 도구가 될 수 있음을 확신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자랑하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강함이 나타나는 거룩하고 복된 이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이 그렇게 자신의 약함을 자랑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오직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만을 선포할 때 죽은 영혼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왕성히 세워지는 것을 그가 목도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연약함을 자랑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 올려드리면서 주님의 도움을 구할 때 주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고 하나님의 강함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렇게 나의 연약함을 감추거나 부끄러워하지 말고 주님 앞에 그 모든 연약함을 드러내어서 주님께서 사용하시는 주님의 큰 도구가 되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